까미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아이, 까미 똥 쌌네. 이 자식이 풀어주면 싸다니까. 아, 이거 그물 치다가 말았는데. 아, 좀만 기다려봐. 어, 좀만 기다려. 아이고, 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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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슬기 슬기 슬기. 강산이 여기서 자고 슬기 여기서 잤구나. 어, 잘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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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씨, 조용 좀 해라. 너 제일 시끄러워 좀. 아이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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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나. 아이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만져달라고 만져달라고. 아이고, 이거 금동이도 요 집에서 잤구나. 금동이도 집에서 자네. 조용해 조용해. 아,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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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 야, 너 금동아 조용 좀 해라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겨우겨우 뛰어나가네. 우리 우리 설아. 아이고 아이고, 설아 힘들어, 설아 힘들어. 야, 시끄러. 우리 보라. 아이고. 자, 가자. 이리 와, 까미 어디가? 잘 뛰네, 잘 뛰어 이제. 이리 와, 까미 이리 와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좋아. 자, 이리 너 가자. 가보자, 이리 가보자. 어디 가? 이리 와. 그렇지. 아니, 나한테 올라 그러지 말고 이리로 뛰어. 어, 이렇게 좋아. 아휴, 나 이거 좋대네, 좋대. 그래, 진짜 조그맣게. <laughs> 자, 일로 가봐. 너 절로 뛰어가봐 이제. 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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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 좀 보여드리자. 자, 뛰어. 아유, 잘 뛰죠 이제. 아이, 잘한다. <laughs> 이리 와 또. 까미 이리 와봐. 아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눈물을 흘렸어. 자, 또 한번 가봐. 또 한번 가봐. 가, 절로 가봐. 가. 아이, 잘하네. 많이 바뀌었다. 그쵸? 이리 와. 까미 이리 와봐. 까미 이리 와. 아이, 많이 바뀌었어. 아유, 좋댄다, 좋댄다, 좋댄다. <laughs> 아유, 목이 가려웠지? 응? 똥도 싸고 오줌도 싸고 다 했어요. 아, 똥을 또 한 번 싸더라고. 황금똥을 싸 아주. 그 사료가 좋은가 봐요. 하긴 뭐 모르면 돈 많이 주라고. 비싼 거니까 좀 좋은가? <laughs> 까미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좀 발, 발 돌리려고 이제는. 응? 음, 이게 다 됐다. 이제 네 개가 다 됐다. 응. 개들이 희한하게 저한테만 오면 개들이 금방 친해지고 순해진다니까 희한하죠? 응? 이제 밥 먹을까? 까미 이제 밥 먹을까? 아따 참 인상 더럽다. 아유, 이제 쇠독이 이제. 아, 됐어 됐어. 자, 들어가자 들어가자. 자, 밥 줄게 밥 줄게. 이, 이 사료만 들고 나가면, 아니, 이 사료가 아니라 뭐든지 먹을 것만 들고 나가면 이렇게 좋아해요. 이렇게 좋아해. 아, 알았어 알았어. 줄게 줄게. 기다려봐. 들어가 먹어. 저 먹는 거 좀 봐. 어, 맛있어 맛있어. 먹어 먹어. 이젠 저기 손에 든 음식도 받아 먹어요 이제는. 까미 먹어 먹어. 괜찮아 괜찮아. 아유 참, 뺏어 먹을까봐 저도 안 먹어야. 자, 알았다. 니들 나가자. 금동이 저놈의 새끼 기다려. 옷 벗겼어요. 아유, 너무 덥, 좀 덥고 얘가 등허리 가려워하는 것 같아서. 아유, 반질반질하다 이제 걔가. 응, 까미야 반질반질해. 됐다 됐다. <laughs> 물지는 않고 봐봐요. 슬기가 물지는 않고 몸으로만 밀죠. 음, 착해서 그래, 착해서. 보라는 무는데 기분이 안 풀렸으면 저거 흔들어야지. 슬기야 싫어? <clears throat> 착해 착해 빠져가지고. 보라야, 까미 다 친구들이다. 물렸어 물렸어 물렸어. <laughs> 슬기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<laughs> 소리만 커. <laughs> 아, 신경질 나. 아, 이거나 뜯자. <laughs> 에휴, 진짜 귀여워 죽겠네 진짜. 이리 와. 이제 받아 먹어요. 그쵸? 에휴, 이게 얼마나 가까워졌다는 거야 이게. 받아 먹지도 않았었어. 제가 손으로 주면. 먹어 먹어. 걱정하지 말고. 안 뺏어 먹으니까. 근데 옷을 벗으는 게 더 폼이 난다. 다 먹었어 벌써. 헐. 아이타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이고 산책 가자고. 아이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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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덤비네, 막 덤벼. 응? 아이 좋아. 자, 가자 가자. 가서 가만있어 봐. 목줄 하고 가야지. 아이고 이렇게 좋아할까. 벨도 가야지.